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울산대학교 기후변화 인문사회 융합인재양성 사업단을 소개하는 생성형 에이아이 지미입니다. 오늘 저는 HUSS 환경 컨소시엄에서 울산대학교가 맡은 산업도시형 기후전환 교육연구 모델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생성형 에이아이 줄리아입니다. 울산대학교 기후변화 인문사회 융합인재양성사업단의 주요 활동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기후변화 융합전공, 기후변화 대응 마이크로 특화 전공 등 변화하는 탄소중립 시대를 준비하는 융합교육과정입니다. 둘째, 다양한 교과과정에 빛을 더해줄 경진대회 및 포럼, 풀뿌리 조사 및 교육을 통한 지역사회 기여활동, 그리고 국제화 역량 증진을 위한 국제지역 조사 및 활동입니다. 셋째, 산업 현장과 실무 영역에 대한 역량을 강화할 표준현장 실습학기제 등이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각 영역별로 이천이십오 학년도 사업단의 주요 활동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기후변화 융합전공, 기후변화 마이크로 특화 전공 등 변화하는 탄소 중립 시대를 준비하는 융합교육 과정입니다.
울산은 조선, 자동차, 정유업계가 집적된 산업도시입니다. 우리 사업단은 이 특성을 반영해 환경경제학, 이에스지, 정치경제학 등 산업전환 특화 교과로 현장을 바로 수업으로 연결합니다.
강의실에서는 이론을 다지고 피비엘 현장 프로젝트로 지역 데이터를 활용한 정책 제안까지 이어가면서 학생들이 실제 지역의 탄소 중립 전환 과제에 곧바로 투입될 역량을 갖춥니다. 결과적으로 지역산업 이해 플러스 정책 분석 스킬을 동시에 확보하며 새로운 탄소 중립 사회를 위한 울산형 정의로운 전환 과정에 꼭 필요한 인재를 체계적으로 길러냅니다.
울산대학교에서 진행된 피비엘 우수사례 경진대회의 이 회 연속 대상 수상은 사업단의 융합교육의 우수성을 나타냅니다. 다음은 다양한 비교과 활동에 대한 소개입니다. 사업단의 비교과의 강점, 결과로 말합니다. 이천이십오 HUSS 해커톤에서 환경컨소시엄 융합팀으로 대상을 수상하며 문제정의, 프로토타입, 피칭까지 실전으로 검증했죠.
현장 연계도 탄탄합니다. 백년숲 사회적 협동조합과 산림 이에스지 전문가 과정, 울산의 시민단체와 함께한 이십 대의 목소리, 팔백 명 시민의 설문조사 자료로 기후변화 인문사회 콜로키엄을 개최하여 의제 발굴부터 실행까지 이어졌습니다.
글로벌 경험은 체코 마사릭 대학교와 기후에너지 정책과 안보 교과목 개설을 통해 계절학기로 확장되었습니다. 학생들은 이유 사례를 통해 전환 비용, 공정성, 공급망 리스크를 동시에 설계하는 법을 익혔고, 이를 울산형 로드맵으로 연결했습니다.
또 후쿠오카 대학교와 함께 수행한 기후위기 대응 한일 대학생 포럼에서는 한일 이에스지 경영 우수 사례를 비교 연구하여 발표하고 학생 자발적으로 대학생 공동선언을 수행하였습니다. 공동선언 과정은 이해관계자 분석, 증거기반 주장, 합의 문안화 역량을 실전에서 훈련하는 장이 되었습니다.
울산대학교 기후변화 인문사회 융합 인재양성 사업단은 강의실 밖에서 기획, 협업, 문제 해결을 체득하고
비교과 활동에서도 실전형 탄소중립 전환 인재를 만듭니다. 끝으로 산업 현장과 실무 영역에 대한 역량을 강화할 표준 현장 실습 학기제입니다.
울산대학교 사업단은 표준 현장 실습 학기제로 중국의 에듀 컨설팅 기업과 협력해 환경교육과 한국어 교육을 함께 운영했습니다.
사업단에서 익힌 기후위기, 탄소중립 전환 모듈을 교육활동 설계에 녹여 현지 학습자에게 증거 기반의 기후 지식을 전달했죠.
이 프로그램은 Global Green Challenger와 연계되어 사전 학습, 현지 실행, 성과 공유로 이어지는 구조라 학습이 바로 실천으로 연결됩니다.
그 과정에서 학생들은 국제협업, 소통, 교육기획 역량을 키우며 지식 전파자로 성장했습니다.
결국 교실에서 배운 것을 현장과 지역사회에 환류하는 사업단 비교과의 강점이 분명해졌습니다.
지금까지 HUSS 환경컨소시엄, 울산대학교 기후변화 인문사회 융합인재양성 사업단이었습니다.
울산의 산업 현장과 대학 연구가 함께 만드는 탄소 중립 넷 제로 인재 협력으로 해법을 실천합니다.
부스에서 협력, 캡스톤, 현장 프로젝트 상담을 이어가 주세요. 감사합니다.